재벌집 막내아들의 영어 제목은 리본 리치이며 북남미, 유럽, 오세아니아, 아시아, 인도, 아프리카 등 글로벌 백칠십여 개국에 방영됩니다. 제이티비씨 금토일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의 주연 송중기는 극중에서 진도준과 윤현우라는 두 개의 배역을 맡아 일 인 이 역을 소화했는데요. 제작 발표회에서 그는 일 인 이 역을 맡은 것에 대해 우리 드라마는 회귀물이다. 진도준, 윤현우 역할을 연기하는데 일 인 이 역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연기했다. 한 인물이 회귀한 거라 동일 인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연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두 명의 캐릭터를 연기해야 하는 부분 때문에 가장 먼저 끌렸던 것은 아니고 탄탄한 서사가 첫 번째 이유였다고 말을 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작품이 더 좋아진 이유는 이성민 형님이 회장님 역을 한다는 소리를 들어 자신감이 더더욱 생겼다고 덧붙였습니다. 제작 발표회에서 작품에 출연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과거 자신을 톱스타 반열에 올려준 성균관 스캔들의 작가인 김태희 작가가 집필한 작품이어서 출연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재벌집 막내아들은 문피아에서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일부터 연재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 총 삼백이십육 화로 완결되었습니다. 웹소설계의 재벌물이라는 장르를 혁신시킨 선구자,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도 재벌집에 비견될 만한 재벌물이 없고 연재 시작부터 끝까지 문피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투데이 베스트 일 위를 놓친 적이 없는 작품으로 월간 매출액 일억 원을 달성하기도 한 전무후무한 작품입니다. 재벌집 막내아들은 원래 이천십구 년 방영 목표로 드라마화한 작품인데요. 제작사는 레몽레인으로 성균관 스캔들, 엽기적인 그녀 등을 제작한 회사입니다. 제작 발표는 이천십팔 년 칠월이지만 그 이후 이 년간 아무 소식도 없었습니다. 항간에는 그 이유가 원작 속 순양과 대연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인 삼성과 현대를 모티브한 것이라 이를 각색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라는 소문도 있었지만 사실 여부는 알 수 없습니다. 재벌집 막내아들은 금, 토, 일 주 삼 회 방송을 하는 유례없는 방송 편성으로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편성한 이유에는 이천이십이 년을 빛내는 작품으로 마무리 짓고 싶은 마음에 특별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재벌집 막내아들은 한국 드라마 최초로 세계적인 오티티 플랫폼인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두 곳에서 동시 방영되며 씨제이 이엔엠의 오티티 플랫폼 티빙까지 하면 총 세 개의 오티티 플랫폼에서 방영하는 드라마입니다. 재벌집 막내아들은 출연진뿐만 아니라 제작진 역시 초호화 캐스팅인데요. 육십일 지정 생존자, 성균관 스캔들로 감각적인 필력을 선보인 김태희 작가와 신예 장은재 작가, 그리고 더블유 그녀는 예뻤다로 연출력을 입증한 정대윤 감독이 의기투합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에는 미스터 선샤인, 도깨비, 스위트홈에서 명연기를 선보인 김남희 배우가 출연하는데요. 김남희 배우는 이병헌 배우가 미스터 선샤인에서 연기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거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뛰어난 연기력을 갖춘 배우입니다. 김남희는 극중에서 순양그룹의 부회장 진성준 역할을 맡았는데요. 송중기가 맡은 진도준 역의 형이란 설정이지만 실제 나이는 김남희보다 송중기가 한 살 많습니다. 극중에서 순양그룹의 후계자이자 장남인 진영기 역할에 배우 윤제문이 캐스팅되어 많은 논란이 되었는데요. 이유는 윤제문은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음주운전으로 각각 벌금형을 선고받았고 이천십육 년 세 번째 음주운전이 적발되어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 준법운전 강해 사십 시간 이수를 선고받았습니다. 음주운전을 한 번도 아닌 세 번이나 한 연예인이 대작 드라마에 캐스팅된 것에 대한 비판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